아, 산에 왔습니다. 3일 연휴를 맞이해서 산에 놀러 왔어요. 구독자님들 3일 연휴 행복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이 고수님들 두 분하고 같이 산에 왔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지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변이 너무 좋은데? 아, 별 볼일은 없는 것 같아요. 목대도 좋고 좋은데, 아, 다른 아닌 것 같고, 입변 좋은 변 입변 하나 촬영합니다. 아, 또 주변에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나와 있네요. 나와 있는데, 무늬종은 아닌 것 같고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난초가 하나씩 보입니다. 그렇죠. 일단 무늬는 안 들었는데 찾아봅시다. 아까는 어두워서 무늬가 안 보였는데 이제 맑아졌으니까 무늬가 보이겠죠? 야, 어디에 있을까요? 잘 찾아보세요. 있나? 야, 하나 보였는데 그러고는 또 안 보이네요. 야, 또 찾아봅시다. 또 찾아봅시다. 어디가 있나요?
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생강. 오, 크네. 으이샤샤샤샤. 세력은 아주 끝내주네. 아, 무늬가 안 보여요. 아, 이런데 무늬가 확 드러나와야 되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여, 무늬가. 아직도 어두운가? 훤해졌는데 왜 무늬가 안 보일까요? 아, 또 있을까요? 오, 여기도 있다. 오, 생강근이 저기 특이는 탔는데, 남들은 나무 그루터기 밑에서 뭐 중투도 캐고 그러던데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민출이네? 에이, 에이, 그냥 민출이네. 아, 또 찾아볼까요? 아이고, 멧돼지가 밭을 일궈놨네요. 멧돼지가 일하고 갔어요. 멧돼지가 일한 건 일한 거고, 나는 난초를 찾아야 됩니다. 난초를 찾아야 돼요. 차가 안 보이네. 아, 그거 보여주고 마르네. 에이. 아, 딱 세 개 보여주고 마네. 없네. 아, 참. 딱 세 개 보여주고 말아요. 없어요, 없어. 아. 자, 또 찾아보고 또 난초 있으면 영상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장갑 벗었습니다. 뭐가 하나 있어요. 아, 유령일까요? 서반일까요? 와, 변축입니다. 우와, 이거는 예술입니다, 예술. 와, 이거는 그냥 예술입니다, 예술. 와, 녹이 보여요? 와, 변이 녹이 보입니다. 유령은 아닌 것 같아요. 유령하고 틀려요. 와, 우, 유령일지도 모릅니다. <laughs> 하여튼 끝내줍니다, 변도. 와, 변. 완전 단엽변, 단엽변. 아, 감사합니다. 신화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 무늬는 없어요. 무늬는 안 걸렸습니다. 잘 봐봅시다. 무늬 있나. 무늬 만들자. 무늬 만들어. 무늬 만들자. 단엽 서반 밭자리인데 치마입의 끝으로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어이, 안 잡혀. 아, 일단 나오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런 데가 무늬가 딱 걸려야 되는데 무늬가 안 걸렸어요. 아, 무늬가 안 걸렸습니다. 좀 죽이는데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가로 반이 밀린 것 같기도 해요. 반이 밀렸네.
네?
가로 반이 밀렸어. 일단 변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세 개 삼형제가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오, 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 3번 들었네. 오, 3번 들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오, 3번이 들었어요. 한번 어디 있나? 오, 3번 있어요. 오, 긁어놨네. 아, 감사합니다. 편 마무리도 좋고. 아, 어디 있어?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있다. 오, 예. 오, 좋아요, 좋아. 아, 일단 감사합니다. 야.